어유, 풍성하시네. 어?
괜찮아?
어, 칠십, 칠십여덟 살 같아.
아!
어? 거기서 줬다고?
응, 그래가지고 그걸 산 거야. 싼 거야. 삼만 원만 주고서. 아주 좋아.
가서 하신 거는 생각대로 다 되셨어요? 벽체?
합판 안 되고 성분되는 걸로 바꾸고 그대로요. 그걸 가져오는 게 아니고 재료를 갖다가
아, 뭐 재질이 다른가?
어, 물을
여기 담당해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해주세요. 아니, 나는 특이해, 특이한 날이니까.
됐어, 됐어.
응.
잘 되고 건강하고
음.
건강하세요. 정말 잘하면 이제
아니지, 여기 개막하는 지 오래됐지.
오래됐어.
저는 북한산 거.
아, 아, 네네.
아, 이것도
음.
테이블, 테이블은 있겠지?
아우, 아주 영화 배우야.
어, 영화 배우 같아, 어머니.
됐어?
다른 포즈?
어.
삼촌도 찍어드릴까요?
어, 같이 찍어.
아니.
같이 찍어요.
도련이 여기 옆에 앉아. 찍어.
예.
하나, 둘, 셋.
요, 요, 요렇게 하래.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이게 하트 모양 아니야, 이게.
어, 어, 요렇게? 어.
하나, 둘, 셋.
웃어? 어.
하나, 둘, 셋. 다 됐어요.
찍었어?
네.
커피 드실 거예요, 삼촌?
커피?
응. 커피 먹어야지.
커피 뭐 드신다고?
아메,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
어.
어디 봐봐요. 어, 그것도 잘 나왔네. 도련이 여기 앉아요.
어?
그렇게 해주는
Lên đây em em nó mới bảo em.
Lại nhìn nhầm ấy. Sau thì bảo chị trước rồi chị còn bảo ông đấy nhá.
Vâng.
Chị đang chị đang tính bảo với ông đấy là bây giờ bọn mình chuyển đi là vì con mèo như thế.
Ừ, em cũng bảo là vì con mèo mà.
Thì bây giờ để
Em bảo vì mèo thế.
thì để sau.
여기, 여기 멍들었죠? 눈.
약간 꺼먹긴 한데 그 멍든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후배 새끼가 찍었어, 의자를, 의자로.
왜?
장난치다가. 그리고 의자 그, 그 발, 발, 발에 맞은 거야.
아니 어떻게 장난치다 그걸 맞아요?
막 몸으로 막 장난치다가, 아유. 여기가 많이 부었어요. 그래서 여기랑 완전 차이가 나.
여기 안에 약간 검은 거 검은 건가? 여기가 이쪽에 어.
멍이에요, 멍. 이게.
어.
멍든 거야. 아파. 어, 막.
싸운 거 싸우신 건 아니죠?
싸운 거 아니고. <laughs>
차가 좋아가지고.
그럼 아 그럼 술 안 드세요?
예.
그럼 뭐 식사 뭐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아무거나 그냥.
먹어, 그냥, 뭐, 그냥, 뭐 이런 거. 집어 먹어.
저 소주 소주 없는 세팅해놨습니다.
너 뭐 밥 먹을 거야?
뭐 아무거나, 어, 공깃밥 있으면.
어.
여기 저기 김치우동 맛있는데 식사 안 하셨죠?
예.
김치우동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아무, 아무거나 잘 먹었어요.
네. 사장님 김치우동 하나 해주세요. 응. 강추.
이제 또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어, 아는 지인 후배분 지인 있어 여기 인천에 볼보러 왔다가 여기서 항상 먹는데 제가 장호 씨한테 여기서 술 한잔 하자고 그랬죠.
아, 음,
근데 다 이렇게 모이게 된 거지.
형님이시죠?
제가요?
형님이지, 형님.
<laughs>
어, 한 살, 한 살.
어, 예.
아 나이 같으세요? 장호 씨랑? 아
그래서 지금 끝나고 온 거야?
그럼 고, 고속도로로 오니까 금방 오네.
어, 근데,
그래 피곤하신 것 같아.
어?
아,
뭐, 뭔 일 있었어?
항상 그렇지 뭐. 유튜브 너무 좀 하느라고, 편집하느라고,
아, 편집을 뭐 회사에서 했어?
회사에서도 하고.
오랜만에 왔는데 인사 한번 해.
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tasman 많이 사랑해주세요. tasman 화이팅!
어, 이제 막 입에 붙었는데 전혀 떠듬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나오는데.
엄청 자연스러워. 거의 뭐
성희 너, 성희 너도 한번 해봐.
알리기 위해서 특별히 모신 게스트처럼 엄청 어, 자연스러운.
어? 어? 어, 이제는 이제는 유튜버가 다 됐어.
야, 사 개월째인데 뭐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다 편집하는 거죠.
안 나오지.
아, 그러니까요. 아, 놀, 괜히 놀랬지 않습니까?
아유.
너 목소리도 나, 안 나와도 목소리
아니 뭐
아, 목소리도 안 됩니다.
때문에.
목소리도 안 되고.
너 목소리 많이 나왔어.
이게 아, 안 된다고 그러니까요.
어?
안 된다고요. 이 가면 아, 뭔, 뭐, 누구 자고 만났니, 안 만났니? 아이고, 자꾸 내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그만 일찍.
그랬더니 멀다고 안 왔었거든. 그전에는 딴 데 갖고는 안 온다고 그러더라고.
말을 먼저 보셨는데 제가. 저요?
어, 까먹었다.
아, 왜 이러세요?
소개 한번, 소개 한번 하시죠.
아, 예? 아, 저 술 먹어서 얼굴 빨간데.
괜찮아, 잘, 잘 나와, 잘 나와.
뭘 어떻게 소개를 해드려야
그,
이름이 뭐야?
될까요?
아,
놀러 오시라고 좀.
아, 놀러 오지 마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놀러 오지 마십시오.
채널명이 뭐였죠?
새벽밥 티비입니다.
아, 새벽
예, 새벽밥 티비.
새벽밥 티비? 어, 나도, 나도 저도 몇 번
영상
아,
봤는데, 그때.
재밌어.
안 한 지 일 년 넘었습니다.
그니까는 까먹었어. 안 봐가, 하도 안 올라와가지고.
안 한, 지금 일 년 훨씬 넘었죠. 마지막 영상 올린 지.
음.
근데 왜 안 하십니까?
지금 쉬는 날이 없어가지고요. 이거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뭐 복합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